암주요치료비 같이 새로운 특약들이 나오면 장점 위주로만 설명을 하고 단점은 잘 알려주지 않는 경향들이 종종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암주요치료비의 단점을 보쓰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암주요치료비가 뭐냐? 말 그대로 암에 걸리고 나서 치료를 받으면 보험금이 나오는 특약입니다. 그런데 문제는 암주요치료비 특약의 약관을 보면 이런 문구가 들어가 있습니다. 쉽게 말을 해서 암 진단을 받고 치료를 받았다 하더라도 적절한 치료였는지를 보험회사가 다시 한번 검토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그 검토는 여러분들이 진료를 받았었던 병원과 전혀 무관한 제3의 병원이나 제3의 의사에게 의견을 다시 물어볼 수 있다는 거예요. 즉 내가 받은 치료가 정말 필요한 치료였고 적절한 치료였었다라고 생각이 들었어도 보험회사 쪽 판단은 전혀 다를 수 있다는 거고, 제3의 병원에서 적절한 치료가 아니었다라고 판정을 하게 되면 그때는 보험금 지급이 어려워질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꼭 알고 있으셔야 됩니다. 물론 암주요치료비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암 진단비에도 이러한 약관 내용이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 건 맞지만, 암 진단비는 말 그대로 진단만 받아도 보험금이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암주요치료비에 비해서 보험금 받는 기준이 훨씬 더 명확하고 단순해요. 그런데 보험료는 암주요치료비가 적게는 1.5배 비쌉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암주요 치료비는 무조건적으로 넣어야 하는 특약은 아니고 상대적으로 보험금 받기가 쉬운 암 진단비를 먼저 잘 넣어보고 보험료가 남으면 그때 넣을까 말까 고민해봐도 전혀 늦지 않는다라는 거예요. 이거를 꼭 알고 있으셔야 됩니다. 오케이?